일본 와카야마 여행 중 구마노 고도를 마치고 템플스테이를 하고 싶어서 부킹닷컴을 통해 다이다이지 템플 호텔을 예약했어요. 우리가 묵은 다이다이지 절은 1200년 전 사이초 스님이 구마노 고도상에 세운 난키지방의 성스러운 약사여래불 사찰입니다. 각 시대별 불상을 모신 사찰이라 역사적으로도 의미가 있는 사찰이랍니다. 참선과 사경을 체험할 수 있는 사찰이라 숙박 예약 시에 미리 신청하면 참선과 사경에 참여할 수 있답니다. 나는 숙소 예약할 때 아침 공양축과 참선, 사경을 함께 신청했답니다. 오타강을 끼고 있는 아름다운 자연 경관을 즐길 수 있고 밤에는 수많은 별을 볼 수도 있답니다. 벌레 소리, 새소리 같은 자연의 소리로 가득한 환경에서 일본의 템플 호텔을 체험한 시간이었답니다. 우리는 기가스우라에서 로컬버스를 탔는데 로컬버스가 미니밴이라 살짝 당황했죠. 기사님이 다이다이지에 간다니까 친절하게도 다이다이지 바로 앞에 세워주셨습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하실 분들은 JR 다이지역이나 시모사토역에 내려서 로컬버스를 타면 됩니다. 로컬버스에서 내리면 바로 다이다이지 입구랍니다. 그럼 일본 템플스테이 체험을 영상으로 즐겨보세요. 오늘은 이제 제가 특별한 체험을 하러 왔어요. 여기 다이다이지라는 절에 템플스테이를 하러 왔어요. 근데 여기 이제 오기 되게 힘들었어요. 대중교통으로 오기 굉장히 힘든데 로컬버스를 타고, 로컬버스가 봉고예요, 봉고. 여기는 차 없이 오기는 참 힘든 곳이네요. 이 다이다이지가 1200년이 됐네요. 와우. 1200년 된 절에서 템플스테이를 해보겠습니다. 이 절로 들어가는, 다이다이지 들어가는 입구에 이렇게 비가 와서 지금 길이 미끄럽네요. <laughs> 자전거 타면 좋을 텐데. Hi. <laughs> 아, 반겨주네요.
RV park.
여기가 캠핑장도 있어. 나를 좀 찍어. 여기 캠핑장도 있고, 우리는 이제 템플스테이를 하는 거예요.
저 뒤로 가나 봐. 글로 가라. 일로.
캠핑장도 있더라고. 쫑쫑한데 비추시면 안 돼.
아, 여긴가 봐.
아니, 뭐, 어느 방인지야 가르쳐 주겠지. Temple Holiday
여기다 Temple Hotel.
호텔 맞아?
Temple Hotel 大泰寺입니다. 여기.
잘 안.
아, 미안.
안녕하세요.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I'm Cookie. Nice to meet you. 하여튼, 아, 방은 예.
아, 바닥에 하는 거구나.
아, 옛날 그 절 선방을 개조한 그런 방이네. 아, 아니 절이 밖에서 볼 땐 작아 보였는데 일본 절들 이렇게 의자에 앉아서 여기가 이제 다 같이 쓰는 부엌인데, 여기 냉장고에는 술이 있다고 하더니 있네요. 아닌가? 그 밥은 햇반 200엔. 아, 치킨, fish, others. 네. 그릇 같은 것도 다 갖춰져 있고, 저기 밥솥 있고. 이게 재료를 가져와서 이제 해 먹어도 되게.
How much is it for tent for a night? The tent, how much is it for the night? 2,000 yen?
Food?
Like the tent, sleeping in a tent here for one night.
I forgot to check you. <laughs> Sorry.
Yeah.
이런 거 그냥 먹으라고 해요. 차, 커피 전부 다.
I thought it was 500.
500.
아침에 죽을 준답니다.
There are so many places that you can
이런
Can I take a picture?
네. 이건 우리 방이에요. <laughs> 방이 옛날에 이제 요사채로 쓰던 방 같아요. 너무 좋아. 분위기가 정말 산사에 들어온 기분이에요. 스님이 길을 우리를 산으로 <laughs> 인도하고 있어요. 스님이 안 데려다 주면 우리 못 갈 뻔했다. 이 절 너무 이쁘다. 아, 스님이야. 이 절이 여기 되게 조심해서 걸으라고 합니다. 여기.
바로 여기 같은데?
<laughs>
응.
종은 이제 300년 됐고 저녁에 친답니다. 우리 스님이 설명해 주셨어요.
Like the restaurant.
아, 오케이. 제가 치고 내려갑니다. 네. 이게 천년고찰, 천년된 절이라 정말 잘 지었네요. 그러니까 잘 보존해야죠. 네. 밑에가 이렇게 뚫려 있어요. 와, 이 절 바닥이 예술이네. 아, 정말.
여기 템플스테이로 지금 하루 1박 하는데 아, 너무 좋아요. 스테이 진짜 좋아요. 아침에 정말 조용한.
아침에 6시 반에 여기서 명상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일본 말로는 자젠이라고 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이제 스님은 이쪽에 앉으시고 나는 저쪽에 앉고. 근데 이제 영상을 못 찍게 해서 못 찍었는데, 여기 목욕탕은 이 나무 냄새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목욕하는 내내 정말 기분 좋았어요. 지금 죽 먹으러 가요. 여기가 이제 일본적인 이렇게 의자에 앉아서 하나 봐요. 이런 안에 들어갈 수가 있다는데, 이렇게 사람들이 여기서 이제 이거 주머니를 사가지고 주머니 사서 여기다 다 걸어놓네요. 초가 아니라. 아, 이건 뒤로 들어가네요.
사경을 마쳤습니다. 일본말로 되어 있어서 <laughs> 좀 쉬웠어요. 이제 다다이지 템플 호텔에서 하루 묵었어요. 우리는 2인실을 묵었는데 알고 보니까 안쪽에 또 방이 막 큰 본당에 큰 방이 있어가지고 10명까지도 가능하겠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여기 이제 temple 체험을 위해서 아침 죽 먹는 거, 공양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사경하고 이제 명상을 참여했는데 그건 스님이 비디오 이렇게 찍지 말라고 해서 못 찍었어요. 홈페이지 참고하시고요. 여기는 정말 다른 건 몰라도 정말 환경이 너무 좋아요. 주위에 밤새 자는데 이 자연의 소리 외에는 아무 소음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 자연 속에서 그냥 한번 일본의 사찰 템플 스테이를 한번 해보고 싶은 분들은 참고하세요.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Žemei atšilus, rasai dabinant žiedlapius. Ryto aušra brėkšta sugaiva, paukščiai prabudę čiulba dainas.
விண்ணில் முதல் ஒளி மண்ணில் விழும் பனித்துளி கண்ணில் இனிய கனவோடு எழுந்திடு. ஓ, காற்றில் குயில்கள் இசை கேட்டு மனதா நிறையும் நேற்றைய சுமை கரைந்தே எழுந்திடு எழுந்திடு.